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wound, injury, 부상이다라고 번역되는 두 표현인데요. 그 차이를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된다, 주변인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wound라는 것은요, 의지적으로 공격을 하거나 싸움을 합니다. 그러다가 살, 조직이 찢기는 거죠. 파이는 거죠. 또 긁히는 거죠. 베이는 거죠. 칼에. 이럴 때 wound라고 쓸 수 있습니다. 사고, 수술, 전쟁으로 인해 몸에 가해진 부상을 의미합니다. 또한 감정이 상할 때, 그럴 때도 wound라고 할 수 있습니다. injury는요, 그냥 일반적 상처입니다. 또 피해를 의미하죠. 사고라든가 낙상, 또 무기 같은 것을 잘못 만지다가 혹은 무기로 인해서 몸에 상처가 나는 거죠. 물림, 찰과상, 화상 등이 injury에 포함이 됩니다. wound가 감정에 관련될 수 있다면 injury는 감정에 중립적입니다. 감정이 들어갈 수 없는 거죠. 자, 그럼 이 두 표현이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나눈 정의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도 좋습니다. The soldier survived the stab wound. 그 군인은 생존했다 이거죠. 무엇을 생존했습니까? Stab wound를 이기고 살아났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stab이라는 게 칼로 찌르는 거죠. 칼로 찔러서. 그럼 몸에 패이게 되죠. 무지 아프겠죠. 좌우간 그러한 상처를 이겨내고 살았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칼로 찔린 상처. He was wounded in his arm. 그는 팔에 부상을 입었다. 아마 전쟁 가서 팔에 부상을 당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럴 때 팔 안까지 상처가 들어가기 때문에 in the arm입니다. 만약 on the arm 하면 팔 겉에만, 조금 어색하죠. In the ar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Wounded pride can be a great motivator in sports. 상처 입은 pride는 이때는 자부심 이런 개념보단 자존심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상처 입은 자존심은 스포츠에서 엄청난 동기부여자다. 왜? 오알이나 이알로 끝나면 뭐뭐 하는 사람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 그럴 수도 있지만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무조건 사람으로 해석하는 건 조금 오류일 수 있습니다. 상처 입은 자존심은 스포츠에서 엄청난 동기부여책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야구선수가 삼진당했습니다. 다음 타석에 이를 갈고 나오는 거죠. 그러한 느낌 들어갈 수 있습니다. Wounded adults were badly hurt as children. 상처 입은 성인들은 as children, 어린 아이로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When they were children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들이 어렸을 적에 심하게 상처를 입었다. 즉 이 경우는 wound나 hurt가 둘 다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일부 뉴스나 이런 데서 보면 성인들인데 도저히 성인으로서 할 그러한 행동이 아닌데도 그렇게 해서 경찰에 체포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어렸을 적 마음의 상처가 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Time cannot heal all wounds. 시간은 모든 상처를 다 치료할 수 없다. 이때 wound가 마음의 상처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수술이라든가 전쟁 이런 데서 당하는 상처가 될 수도 있죠. 아마 마음의 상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마음에 입은 상처가 다 치유되진 않는다. You are lucky to have escaped without any serious injury. 너는 어떠한 심각한 부상도 없이 탈출하다, 벗어나다는 내용이죠. 벗어날 수 있어서 운이 좋다. 이럴 때 have escaped는요, have 피피죠. 앞에 be lucky 보다 시제가 하나 앞서는 겁니다. 즉, 앞에가 현재면 과거, 그리고 앞에가 과거면 더 먼 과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심각한 부상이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부상이다 라는 그러한 느낌 없죠. 물론 여기다 wound를 써도 됩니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좌우간 심각한 일반 부상이죠. 일반 피해죠. 그런 것 없이 벗어날 수 있어서 운이 좋다. He recovered from his injuries. 그는 부상으로부터 회복했다. Recover from이죠. 어디로부터 회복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 부상들이 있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문장에서는요. 문장이라기보단 표현 하나를 소개하겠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설상가상이다. 오늘 두 단어 중 하나를 씁니다. 바로 injury를 씁니다. 그래서 모욕을 부상에 더한다. Add insult to injury 이렇게 갑니다. 그럼 이미 상처 입어서 아픈데 거기다가 모욕을 가한다. 이렇게 느낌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문장을 안 하려고 하다가 아, 갑자기 문장이 생각이 나네요. To add insult to injury, he left me for Jane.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설상가상으로 그는 나를 떠났다. 누구에게? 제인에게로. 즉, 나 차버리고 제인에게 갔다. 그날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슬퍼 죽겠습니다. 저녁 때 친구를 좀 만나려고 합니다. 전화했습니다. 그랬더니 전화를 받기는 받는데 대답이 뜨뜻미지근합니다. 알고 봤더니 이미 날 떠나서 제인과 사귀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wound, injury, 부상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되는데요. 느낌이 좀 다르죠? 이러한 다른 느낌 충분한 반복을 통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다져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난번에 쭉 이어갔던 out of 여덟 번째 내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